0010 0010 에러는 스켄모터 에러입니다. 일단 서비스 모드에 들어가서 캡 오픈을 시켜줍니다. 캡 오픈을 시킨 다음에 앞에 전원을 끄고 뒤에 전원도 끕니다. 그 다음에 위아래 두 개, 밑에 두 개 나사를 풀어줍니다. 다 풀어준 다음에 열어서 판넬 보드 케이블을 빼줍니다. 이 부분이 스켄 모터인데 여기 연결되어 있는 케이블을 빼줍니다. 연결되어 있는 스프링을 제거해 줍니다. 육각 렌치로 여기 두 나사를 풀어줍니다. 나사를 풀면 모터가 빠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케이블 두 개를 빼줍니다. 교체하실 모터를 다시 색깔에 맞는 케이블에 꽂아주시면 됩니다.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나사에 맞게끔 놓으신 다음에 쪼아주시면 됩니다. 쪼으실 때 흰색 플라스틱 톱니에 잘 맞게끔 조금 밀어주신 다음에 나사를 체결하시면 됩니다.
스프링을 원래 위치로 꽂아줍니다. 헤드 뭉치를 좌우로 움직였을 때 스캔 모터와 톱니가 바르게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연결 잭을 연결시켜 줍니다. 그리고 판넬보드와 케이블을 위치에 연결시켜 줍니다. 닫으신 다음 나사 4개를 체결하시고 전원을 켜시면 됩니다.